반갑습니다. 오늘은 소수의 나눗셈 2, 3차시 소수 나누기 소수를 알아볼까요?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교과서 30쪽에서 33쪽이고요. 수학 익힘책은 20쪽에서 21쪽입니다. 오늘의 학습 문제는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하여 소수 나누기 소수의 계산 원리를 이해하고 계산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교과서 31쪽의 두 번째 문제입니다. 종이 꽃가루를 만들기 위해 종이띠 0.5cm씩 자르려고 합니다. 종이띠 12.5cm로 종이 꽃가루를 몇 개 만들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 이제 종이 꽃가루라고 하면은 무슨 생일 파티나 방송에서 축포가 터질 때 빵 하고 하늘에서 흩날리는 그런 종이 가루를 말하는 건데요. 이 종이 띠, 이렇게 종이가 말려있는, 종이가 이런 식으로 말려있는 종이띠를 쫙 이렇게 펼쳐봤더니, 이렇게 돼 있는 종이띠를 펼쳐봤더니 전체가 12.5cm였대요. 그걸 0.5cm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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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요만한 종이 꽃가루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12.5cm의 전체 길이의 종이를 0.5cm씩 자를 때 몇 개를 만들 수 있냐, 그걸 물어봤으니까 12.5 나누기 0.5라는 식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어요. 근데 이거 계산 결과를 어림해보고 어떻게 어림했는지 말해보래요. 0.5짜리가 두 개 있으면 뭐 1cm니까 12.5에 가까워지려면 두 개가 12.5개니까 한 25개 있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어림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림은 뭐 나름의 방법대로 하면 되겠고요. 아래 이제 쓸기에 말풍선을 보겠습니다. 센티미터를 밀리미터로 바꾸어 계산할 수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은 센티미터가 밀리미터로 바뀐다는 것을 다 배웠었죠. 자, 그럼 한 번만 다시 보겠습니다. 1cm는 몇 밀리미터죠? 그렇죠. 10mm예요. 이 10mm인데 12.5cm는 밀리미터 단위로 바꾸면 125mm가 되고 0.5cm는 5mm가 됩니다. 종이띠 12.5cm를 0.5cm씩 자르는 것은 125mm와 5mm로 바꿔서 자르는 것과 같다는 거죠. 단위만 바뀌었을 뿐인데 앞에 있는 숫자들이 소수점이 사라지고 자연수로 바뀌었어요. 그 말은 자, 12.5cm 나누기 0.5는 125 나누기 5와 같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125 나누기 5는 2, 10, 25가 되고 5 안에 5개가 들어가요. 25, 0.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갈 건 25가 되겠고요. 12.5 나누기 0.5는 위의 식에서 봤듯이 125 나누기 5와 같다 그랬으니까 125 나누기 5의 값이 25였으니까 12.5 나누기 0.5도 역시 25라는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슬기가 계산한 방법을 말해보세요. 슬기가 계산한 방법은 센티미터를 밀리미터로 바꾸어서 소수의 나눗셈이었던 것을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서 계산을 했습니다. 그럼 한 장 더 넘겨서 3번 문제입니다. 리본 고리를 만들기 위해 리본을 0.05m씩 자르려고 합니다. 리본 1.25m로 고리를 몇 개 만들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 자, 리본이 방금처럼 쭉 리본이 길게 있어요. 이 전체 길이가 1.25m예요. 근데 여기서도 이제 리본을 고리를 만들려고 0.05m씩 자르려고 한대요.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겠지만 0.05m씩 이런 식으로 자른대요. 근데 이 한 조각이 0.05m예요. 그러면 방금 전에 고리를 만든 거와 비슷한 식이 만들어지겠죠. 1.25 나누기 0.05라는 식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또 다시 계산 결과를 어림해 볼 건데요. 아까는 0.5였는데 여기서는 0.05예요. 조금 더 숫자가 작아져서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 0.05가 두 개 있으면 0.1이에요. 그러면은 20개 있으면 이거의 10배니까 1이 되겠네요. 그러면 1일 때 20개였으니까 1.25는 20개보다는 많을 것 같고 2개가 0.1이니까 22개가 된다면 1.1, 24개가 되면 1.2, 26개가 됐을 때 1.3이니까 25개 정도 나온다라고 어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신의 방법대로 어림을 해보면 되겠고요. 아래 이제 지혜의 대화를 볼게요. 지혜는 미터를 센티미터로 바꾸어 계산할 수 있어요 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방금 전에 슬기거 대화에서는 센티미터를 밀리미터로 바꿨었는데 여기 지혜는 미터를 센티미터로 고친대요. 그럼 1미터는 몇 센티미터일까요? 100cm입니다. 그러면 1.25m는 125cm이고 0.05m는 5cm예요. 그럼 1.25m를 0.05m씩 자르는 것은 단위를 바꿔서 미터를 센티미터로 바꾸면 125cm를 5cm씩과 자르는 것이 같다 라고 됐어요. 그럼 1.25 나누기 0.05는 했으니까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각각 나누는 식이 같다라 그랬으니까 1.25는 이거랑 같고 125와 같고 0.05는 5와 같다. 그래서 우리가 자연수의 나눗셈을 배웠으니까 125 나누기 5, 아까 했던 계산식이에요. 125 나누기 5는 아까 결과값이 25가 나왔어요. 그래서 25가 나왔으니까 125 나누기 5, 여기 있는 식의 결과값이 25인데 이 식은 이 식과 같다 그랬으니까 1.25 나누기 0.05도 값이 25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만들 수 있는 고리의 개수는 25개인데요. 1m는 100cm이므로 우리 적었듯이 1.25m는 1cm가 125개이고 0.05m는 1cm가 5개니까 125 나누기 5로 계산한 값과 같다 라는 사실로 우리가 25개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얻어냈습니다. 그럼 지혜가 계산한 방법은 미터를 센티미터로 바꾸어서 소수의 나눗셈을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 계산을 했습니다. 그럼 슬기와 지혜의 방법을 보고 알게 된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앞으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슬기의 방법인데요. 슬기는 12.5 나누기 0.5를 125 나누기 5로 바꾸어서 계산을 한 거예요. 그러면 12.5가 125로 변화했어요. 소수점이 여기 있었는데 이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소수점이 여기 숨어 있겠죠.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한 것은 곱하기 10배가 된 것과 같아요. 0.5도 보겠습니다. 0.5 역시 5가 되었으니까 여기 있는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해서 여기에 숨어 있는 거랑 같아요. 그럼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한 건 위에와 같이 곱하기 10배가 된 겁니다. 근데 나누는 수랑 나누어지는 수에 각각 똑같이 10, 10을 곱했더니 곱하기 전과 계산의 결과값이 25, 25로 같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지혜식을 봐도 1.25에서 125로 변화할 때 소수점이 한 칸, 두 칸 오른쪽으로 이동을 했어요. 두 칸 이동했다는 말은 곱하기 100배. 0.05 역시 5가 되었으니까 오른쪽으로 한 칸, 두 칸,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했으니까 곱하기 100. 마찬가지로 나누는 수와 나누어지는 수에 똑같이 100을 곱했더니 결과 계산값이 25, 25로 같은 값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보고 다음과 같은 것을 알 수 있겠네요. 나눗셈에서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에 같은 수를 곱하면 몫은 변하지 않는다. 이런 사실을 얻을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이제 33쪽입니다. 125 나누기 5를 이용하여 12.5 나누기 0.5와 1.25 나누기 0.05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방금 전에 슬기랑 지혜의 풀이 과정이 나와 있는데 같이 보겠습니다. 12.5 나누기 0.5가 각각 125와 5로 변했어요. 소수점이 이렇게 한 칸 이동한 것과 같으니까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한 거는 10배가 되겠고, 여기도 5 뒤에 사실 점이 숨어져 있는 거니까 이렇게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한 거겠네요. 그래서 10배. 근데 우리가 125 나누기 5는 25라는 사실을 알았었어요. 그래서 똑같이 나누는 수와 나누어지는 수에 똑같이 10배 옆에 곱하면 그것의 결과값은 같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지혜와 슬기의 계산에서 알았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한 것과 같으니까 100배가 되겠죠.
0.05도 5로 변했으니까 100배. 근데 125 나누기 5는 25였고 분모와 분자에 각각 100씩 똑같이 곱했으니까 결과값 역시 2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하이라이트, 자, 125 나누기 5를 이용하여 12.5 나누기 0.5와 1.25 나누기 0.05를 계산하는 방법을 말해보세요. 여러분들 교과서에 이제 여기 부분은 잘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좀 빠른 친구들은 멈춰서 다 적고 마저 강의를 들어주세요. 12.5와 0.5를 똑같이 10배 하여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로 계산할 수 있다는 점, 이 식을 보고 알았고요. 1.25와 0.05를 똑같이 100배 하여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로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두 경우를 보고 이 3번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별표 3개. 나누는 수와 나누어지는 수에 똑같이 10배 또는 100배를 하여도 몫은 같습니다. 100배뿐만 아니라 1000배를 해도 몫은 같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소수의 나눗셈을 할 때 계산 방법을 모르겠다 하면 분모와 분자에 동일한 숫자를 곱해서 10, 100, 1000, 만 어떤 거든 곱해서 자연수로 바꾸어서 우리가 아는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풀이를 하면 소수의 나눗셈을 풀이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문제를 풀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소수의 나눗셈 이렇게 나올 때는 각각 똑같은 수를 곱하면 풀이를 할 수 있다 그랬으니까 곱하기 10씩 해봅시다. 일단 10을 곱하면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해서 324 나누기 0.6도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하면 6으로 변하겠네요. 그래서 여기 들어갈 건 10, 10 곱해서 324 나누기 6을 해주면 되겠네요. 324 나누기 6, 6, 5, 30, 24고요. 24는 6이 4번 들어갑니다. 나머지는 0. 그래서 여기 들어갈 값들은 54, 54로 같게 되겠습니다. 아래 소수를 보니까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와 있어요. 그러면 곱하기 10보다는 곱하기 100을 해주는 게 맞겠죠. 100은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하니깐요. 한 칸, 두 칸. 96 나누기 한 칸, 두 칸, 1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00배 해서 96, 100배 해서 12가 나오는데 이건 눈으로 대충 어림을 해보겠습니다.
끝자리가 6이 나오도록 하는 구구단 2, 8에 16이니까 12 곱하기 8, 2, 8에 16, 8, 1은 8, 96 딱 나오네요. 그래서 여기 들어갈 건 8이 되겠고요. 아래도 마찬가지로 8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수업을 마치기 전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laughs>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여기는 여러분들의 수업 강의가 올라가 있는 페이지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강의를 끝까지 보고 있는지 선생님이 궁금해서 이 분석 페이지를 들어와 봤어요. 와봤더니 여기 동영상 시청 시간 이 그래프를 보면 제일 처음에는 많은 친구들이 시청을 해요. 근데 끝으로 갈수록 다 보는 친구들이 22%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끝까지 다 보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배운 공책 수학 다 정리를 하고 수학 배운 공책 가장 마지막에 토끼라고 적어주시면 선생님이 다 보는 친구와 보지 않는 친구를 구별해낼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 끝까지 다 본 친구들은 끝에다가 토끼라고 꼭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다른 동물을 숨겨 놓을 테니 잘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